사실은 그이가 다른 여자를 만나고 있었어요. 저는 어쩔 수 없이 그를 우발적으로 죽일 수밖에 없었다고요.
약간 이런 친구임. 한번 해볼게요. 진짜 이거 범인이다. 와, 미친 거 아니야? 와! 아, 나 그거 해볼까? 범인 맞추기? 누가 카페에 이거 해달라고 올려줬는데 나도 침착맨님이 하신 거 썸네일만 보고 재밌어 보인다 하고 말았거든?
최근에 극장판에서 코난이랑.
이거 한번 해봐야겠다. 기자죠? 기자? 약간 이 기자 뭔가 피해자처럼 생겼어. 약간 이 여기에 점 있는 거 있잖아. 범인이면요, 약간 제가 코난 덕후로서 범인이면 오히려 이런 포인트들 안 그려놓으면 존나 착하게 그려놔요. 그래서 저는 이거 피해자, 범인 아님, 시민. <laughs> 보셨죠 여러분? 이게 명탐정 유난이에요. 오케이, 다음. 이 친구 뭔가 그것처럼 생겼다. 약간 피해자가 있는데 이 피해자의 여자친구. 그래가지고 얘가 범인인 줄 알고 수사를 진행했는데 알고 보니 시민. 야, 나 뭐냐? 존나 잘하는데 그냥? 이런 애들이 약간 범인이에요. 약간 나와가지고 별말 없이 저쪽에서 시체가 발견됐다니까요. 진짜 너무 애석한 일이네요 하면서 막 증언해주고 막 이랬는데 알고 보니까 범인임. 미친 씨발, 나 명탐정 아니야 진짜로? 여러분 진짜 내가 코난 만화를 다 봤다니까. 얘 딱 범인 상이 있어 이게. 이런 사람들은, 이 사람 약간 착해 보이잖아. 약간 착해 보이는데 이 안에 숨겨진 이 약간 여우 같은 그런 면이 있어요. 내가 볼 때 이 사람 그거야. 약간 어머 어떡해, 그이가 죽어버렸는걸요. 그랬는데
사실은 그이가 다른 여자를 만나고 있었어요. 저는 어쩔 수 없이 그를 우발적으로 죽일 수밖에 없었다고요.
약간 이런 친구임. 한번 해볼게요. 진짜 이거 범인이다. 와, 미친 거 아니야? 유야! 그래, 사연 있는 범인 딱 그 느낌이었어. 나 진짜 미쳤다 그냥. 와, 씨. 이 사람 이렇게 땀 삐질삐질 흘리는 거 보이시죠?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이 사람은 처음에 범인으로 몰린 거야. 처음에 범인으로 몰렸는데 알고 봤더니 알고 봤더니 시민. 아니에요. 아니, 그게 아니라 하면서 약간 자기가 뭔가 꼬로만 짓을 했었어, 옛날에. 약간 꼬로만 짓을 했기 때문에 누명을 썼어. 근데 얘가 죽인 건 아니야, 또. 얘는 이제 피해자를 미워하고 있었어. 막 죽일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어. 하지만 내가 죽인 것은 아니라고요. 약간 이런 느낌. 시민입니다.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나 왜 이렇게 잘하지? 뭐지? 이거는 잠시만. 좀 어렵다. 갑자기 진짜 다 맞추고 싶어지네. 이런 친구들 <coughs> 너무 범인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좀 어렵긴 한데 이런 친구들은 주로 약간 시민일 경우가 높아요. 이제 범인의 주변 인물인데 약간 얘가 죽인 건 아니야 또. 시민입니다. 아, 야, 이거 좀 어렵다. 근데 여기에 있는 이 동물 때문에 좀 어려워요. 이 동물을 이용해서 범죄를 저질렀을 수도 있거든, 진짜. 꼭 이런 애들이 약간 펫을 데리고 다닌단 말이야. 아, 한번 바꿀게요. 와! <laughs> 유후야! 유후야, 너 그냥 명탐정 사무소 차리자. 진짜 개미쳤다. 와, 씨. 잠시만, 나 천재인가, 진짜? 이 친구는, 아, 뭔가 시민인 것 같아요. 얘는 착하게 생겼잖아. 그래가지고 자칫 범인으로 생각할 수 있어. 근데 얘는 시민이에요. 왜냐하면 너무 턱 골격이 약간 좀 착하게 생겼음. 약간 용의자로 몰리지만 시민일상. 와, 씨! <laughs> 나 진짜 다 맞추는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개소름 돋아. 아, 잠시만. 이 친구는 약간 손을 지금 다쳤잖아요. 이런 손을 다친 게 엄청난 결정적 증거가 될 수 있어. 약간 이 범인과 싸운 흔적일 수 있어요. 막 뭐 예를 들어서 아, 저 이거 일하다가 다쳐버렸지 뭐예요? 그랬는데 알고 봤는데 이제 그 범행을 하다가 이거를 이제 수습하다가 다쳤을 확률이 좀 있어요. 이거 범인입니다. 진짜, 진짜 이제 소름 돋아. 나 진짜 어디까지인 거야, 유후야? 유후야, 너 진짜 언제까지 잘할 거야? 미친 거 아니야? 와, 잠시만, 이거 진짜 다 맞추는 거 아니야? 와, 잠시만요.
50살. 이 사람 약간 범인처럼 생겼잖아요. 이런 사람은 또 범인이 아닐 확률이 높아요. 되게 좀 표독스럽게 생겼잖아. 입술도 이렇게 약간 옹졸하게 그려놨어. 그래가지고 약간 뭔가 그런 느낌이야. 피해자를 괴롭히던 상사야. 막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뭔가 이 사람도 좀 사연이 있었고 이 사람이 범인은 또 아닌 거지.
진짜 개조르셨어요? 존나 잘 맞추네.
아, 잠시만. 이제 슬슬 약간 좀 부담스러워지거든요? 사람들이 다 내가 맞출 거라고 예상을 해. 시민. 아! 틀렸어! 아니, 옹졸한 입술을 믿었는데, 아씨. 아, 하나 틀려버렸네. 아, 정말. 이거는, 아씨, 갑자기 팍 죽어버리네. 이거는 약간 그런 느낌이야. 이러고 있잖아. 그리고 실눈캐다. 아, 이 사람 약간 범인임. 저는 잘 모르겠군요. 근데 그 친구가 아까 전에, 어제 술을 마시러 일찍 나가긴 했어요. 이러면서 약간 읊어. 막 이 사람이 어떻게 어떻게 죽었는지에 대해서 읊어. 근데 알고 봤더니 이 새끼가 죽인 거였음. 약간 그런 범인상이. 이제 감 떨어졌나 보다. 이제 그만할까요? 그러니까 이게 집중력이 중요한데 좀 뒤쪽에서 좀 흐트러졌네. 어쨌든 상위 4%죠? <laughs> 승모신 나갔네래. <laughs> 두 개 빼고 편집해서 올릴까? 진짜. 나 천재인 줄 아는 거 아니야? 피해자가 옷걸이 집어 던져서 살해한 여자가 나왔어요? 옷걸이를 집어 던져가지고 살해했다고? 진짜 졸라 억울하다. 그렇게 사람이 쉽게 죽을 줄 그 사람도 알았겠어. 어쨌든 감사합니다. 아우, 재밌었네 이것도. 준호 펍을 내줬잖아. 벤처로 팔아도 잡아줬잖아. 뒷라인 어그로 다 끌었잖아. 씹어다 그래 다 해줬잖아.